네오위즈 종목 분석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인 엠피 간략하게 짚고 넘어간 다음에 종목 분석 해볼 텐데요. 게임 관련주 상승으로 좋은 소식 잘 녹여놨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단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 단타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급등 나올 단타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엠피입니다. 육 점 일삼 퍼센트의 약 칠십이만 원 수익을 안겨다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벌써 약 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는데요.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매도 타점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은 엠피입니다. 자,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까지 글로벌 기업들이 모두 메타버스 쪽으로 돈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서도 제이와이피, 와이지, 네이버, 카카오 등 우량 회사들마저 다같이 메타버스 흐름을 실어준다는 뉴스와 함께 금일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제가 오늘 관심있게 시초가에 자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보면서 이때 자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 약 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오 퍼센트대 유지하면서 횡보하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은 네오위즈입니다. 자, 기업 관련 자세한 소식은 지난번 영상 시월 이십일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업데이트 소식 및 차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오위즈 자체가 큰 소식은 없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브리핑을 하냐면, 자, 오늘 네오위즈 홀딩스죠. 자, 모회사인데 이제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재개 가능성 때문에 오늘 주가가 엄청 올랐어요. 지금 게임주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네오위즈 홀딩스죠. 네오위즈 홀딩스가 대장주로 지금 움직이는 모습인데요. 주가만 봐도 오늘 이십구 점 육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에는 살짝 떨어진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요. 확 터지면서 좋은 상승이 났습니다. 네오위즈 홀딩스는 사실상 그 네오플라이라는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갖고 있는 모회사이기 때문에요. 이러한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재개 소식이 같이 연동이 돼가지고 크게 올랐던 것 같아요. 네오위즈 게임도 보시면 사실 뭐 큰 호재는 없어요. 근데 뭐 당연히 모회사가 오르니까 영향을 받겠죠. 같은 계열사니까요. 모회사인데 계열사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호재가 같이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네오위즈 자체로는 뭐 큰 호재는 없었습니다. 네오위즈를 한번 보시면 그 주가가 오늘 거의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장중에 올랐다가 오 퍼센트대로 마무리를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긴 꼬리를 내밀면서 마감을 했고, 추세 자체는 뭐 게임주는 항상 지금 추세가 완전 바뀌었기 때문에, 변곡점에서 완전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승이 계단적으로 아니면 쭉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지지선을 보면요, 지금 일단은 일 차 지지선이죠. 저항선은 일단은 이만 칠천 대를 깨주고 현재는 이만 구천 원 정도죠. 자, 이만 구천 원에서 이쪽을 지금 두드려준 상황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앞에 매물대를 먼저 소화를 하고 나서 박스권 형태로 여기를 계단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터치해주고 내려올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거래량이 좀 들어온다면 이렇게 크게 뚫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네오위즈 자체가 사실 대기업 게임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자, 중견기업 스케일이라 내부적으로도 좀 좋은 소식이 있어야 돼요. 사실 오늘도 움직인 게 네오위즈 홀딩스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네오위즈가 자체로도 좋은 게임 모멘텀이 나와야지, 자기 브랜딩 할 수 있는 좋은 게임이 나와야지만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추세 자체는 한번 바뀌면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일단은 여기죠. 삼만, 삼만 오천 원까지는 단계적으로 저항선 맞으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같이 네오위즈 수익 챙겨가시면서 분할 매수 부담 매도로 제가 만든 공략집 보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네오위즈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공략 기법과 그리고 언제 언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면 좋을지 시나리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깜짝 퀴즈입니다. 아래 회사 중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한 회사는 어딜까요? 일 번 머크, 이 번 테슬라, 삼 번 페이스북입니다. 자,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히신 분들 추첨해서 무료 단타 참여 일주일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함께 돈 벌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